살면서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은데 그렇다고 우리 곁에 없어선 절대 안 되는 곳입니다. 그곳은 바로 응급실입니다. 응급실에 가면 이런 생각 들 겁니다. 도대체 내 차례는 언제 오는 거야? 한 번 갔다 하면 두세 시간 대기는 기본이죠. 그런데 알고 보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응급실 의료진의 웃픈 현실들. 밤이면 밤마다 응급실은 각양각색 환자들이 밀려들고 있습니다. 그중 소리 지르고 난동을 부리는 취객이 제대로 한 몫을 하죠. 의료기구를 던지는 건 애교 수준, 의료진을 폭행하는 경우도 다반사다 보니 호신술이 필수라는 웃지 못할 농담까지 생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의료진이 사람을 살리는데 제대로 집중할 수 있을까요? 이런 일이 줄어들어도 모자랄 판에 해마다 늘고 있다니 무서워서 일하겠냐는 생각이 들죠. 게다가 인력 부족으로 인한 상상 초월 근무 시간, 식사는 컵라면이면 양반이고요. 제대로 먹지도 잠자지도 못하니 역류성 식도염을 직업병으로 달고 산답니다. 외국에선 의료진 세 명이 할 일을 우리나라에선 한 명이 하고 있을 정도로 심각한 인력난. 지난 이월 갑작스런 과로사로 세상을 숙연케 했던 고 윤한덕 중앙응급의료센터장. 자신의 생명이 꺼져가는 줄도 모르고 끝까지 병원을 지키다 헌신한 응급의료의 버팀목이었는데요. 그가 생전에 했던 말 한마디. 응급실이 지옥 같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의무, 단 하나로 오늘도 응급실을 지키는 사람들. 무작정 버티라기엔 좀 가혹한 현실 아닐까요? 그들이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게 가장 시급한 문제겠죠. 우리가 가장 아플 때 찾아서 건강을 찾아오는 응급실. 이제는 우리가 그들을 지켜줘야겠습니다.